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호텔에 짐을 맡기고 나왔어요. 엄청 습하고. 얼굴 되게 맛있다. 얼그레이도 너무. 맞아, 오늘 푸딩도 먹으러 가.
푸딩 먹으러 갈 거야.
보여줘요. 무슨 푸딩인데 먹고 싶은 푸딩이에요? 되게 희한하게 찍는다. 아니, 뭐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오, 오.
잘 나왔지? 내 포즈에 비해서.
에? 언니. <laughs> 이거 뭐, 이거 뭐.
이거조차 이제 매력으로 나온 거라고.
어떡해. 오늘은 내가 사진 작가 해야겠다.
이게 소고기라서 그냥.
시작. 아, 귀여워. 이거 아니야.
아니야, 먹어. 얼른 먹어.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거죠? 선생님들? 자, 이렇게 무한 쇄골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laughs> 뭐 한다. 근데 뭐 사지?
또 자랑해야지.
어, 그래. 키캡 자랑. 우리 키캡을 까봐요. 키캡 오픈. 셋이 다 똑같은 거라 좋아.
짜란.
귀엽다.
자, 고쳐가지고 이제 잘 나와요.
아, 그러네. 진짜 잘 나온다. 와, 신기하다.
친해진 지 3개월 내가 이제 혼자 앉아가지고 제일 먼저
키프김밥은 많이 안 먹어봤어요. 한 번?
나도 한두 번? 어? 그냥 계란 튀김.
맞아, 맞아. 약간 이런 거 말고 좀 더 심플한.
저희는 말이죠. 피곤해 죽을 것 같아서 숙소까지 택시를 탈까 했지만 배불러가지고 지하철까지 좀 걷기로 했습니다. 가자마자 씻고 잘 거예요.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소연 언니가 나가자고 나가자고 <laughs> 놀고 싶다고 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나가요.
나가자. 광안리 밤을 즐겨하지 않겠어?
어. 에.
Oh yeah! 인지 꼬시기 성공!
아니 하늘은 맑고 푸르럽고.
그거랑 F1이랑 고민을 했거든요. 하루 봤어요. 보고 F1을 나중에 봤는데 F1이 훨씬 예뻐.
진짜 어이없다.
아니 거기에 태국에 사람이 있나 없나? 난 1일에 가 1일에. 1일에 공연이 언젠데 1일에 난 언니가 아니 그건 느꼈어.
일본어 통역 문제 때문에 네 번째 상영했지만 제일 이제 끝에 앉아 계십니다. 네, 알아두시면 되고, 일단은 감독님들 간단한 소개와 또 이제 이번 부산국제.
아시아 단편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언니들은 뒤에 영화 볼 게 하나 더 있어가지고 영화 보고 있고, 저는 그때까지 언니들 기다리려고 합니다. 엥? 중이가 됐지? 를 좀 하고 나왔어요. 여기 쭈그려 있겠습니다.
진심 지금 아저씨 된 기분.
아, 무서워. 너무 어려운데. 에이, 헤이, 다 보여.
래퍼 보지 않기로 했다.
그래.
너 어떻게 할 거야?
나? 나는 이거 할 거야. 찾았다. 내 키링 여기 있었다. 이렇게. 아.
찾았다, 내 킹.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 어, 좋은데?
응, <laughs> 이렇게 할게요. 우리 다 똑같은 포즈로 하면 안 돼? No!
아, 예.
처음엔 제가 먼저 질문을 이렇게 공통 질문을 좀 드리고.
사진가, 작가 가족들이 다 와 있거든요. 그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단편 영화 베리베리 스트레인지라고 연출한 송희숙이라고 합니다. 네. 를 만들었는데 항상 이렇게 프리미어 그게 스태프들이랑 얘기하면서 달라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근데 거의 8개월이 지나고 났을 때는 의상이나 분장이나 미술 같은 것들이 디테일하게, 그리고 저희 레스토랑, 아니 그 오마카세랑 레스토랑에 등장해주셨던 김우진 배우님이랑 저희 권혜원 배우님, 네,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저희.
그러니까 민지랑 나랑 딸기 먹을 때 반응이랑 녹차 먹을 때 반응 다른 거 웃겨.